안녕하십니까. 보통 사람들의 시사 토크를 맡게 된 일강 황희창입니다. 말 그대로 본 코너는 보통 사람들의 그냥 일상적으로 겪고 느끼는 얘기들을 그냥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나누는 그런 시사적인 토크를 얘기 나누는 보통 사람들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패널 두 분을 모셨습니다. 한 분은 사단법인 국제 시니어 모델 협회 대표로 계시는 이현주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 윤여정 그 영화배우를 아시죠? 영화배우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그 영화배우의 그 운동 트레이너로 되게 오랫동안 하셨다고요?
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계시고요.
네네.
아, 참 대단해 보이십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다음은 이 시대 대한민국을 대변하는 청년 세대의 심정을 대변하고자 하는 우리 홍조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 방인데 뭐 소감 한마디 먼저 우리 대표님 한번 해보시죠. 네.
보통 사람으로 나오게 돼서 제가 얘기를 잘해야겠다라는 또 <laughs> 이런 의무감도 생기고요.
네.
오늘 좀 유익하고 재밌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요.
네.
우리 홍조경님.
네. 이렇게 유림방송에 나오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저 역시 뭐 특출 나왔다거나 뭐 어떤 뭐 특정한 게 아니라 정말 그냥 보통 사람으로서 30대 청년으로서 이 자리에 나왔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고 오늘 좋은 방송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자, 오늘 제가 이제 시사 토크, 그러니까 시사라는 거는 요즘 현실 속에서 때 시자, 일사자, 요즘 빈번하게 회자되고 있는 여러 가지 사회 현상들에 대한 그냥, 왜냐하면 우리가 요즘 현실을 살고 있기 때문에 현실을 산다는 것은 현실을 살면서 부딪히고 느끼는 점들이 있어요. 그런 점에 대해서 그냥 정말 일상생활 하면서 느끼는 것에 대한 토크, 얘기를 나눠보는 건데요. 첫 번째 주제는 제가 오늘 저출산, 저출생이라고도 하고 저출산, 그러니까 아이가 보이질 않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는데 지금은 아이들이 정말 보이질 않아요. 길거리 다니다 보면은 유모차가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탁 보면은 그 강아지가 있어요. <laughs> 그래갖고 제가 정말 그 강아지를 제가 더 많이 봐요. 이렇게 뭐 전철이라든가 이렇게 산책을 한다든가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아이들이 잘 안 보이고, 며칠 전에는 시내버스를 탔는데 외국 국적의 분, 여성분 같아요. 그분이 이제 버스를 딱 타는데 이제 아이가 막 이렇게 울고 뭐 보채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런 모습을 보는데 아이가 얼마나 신기해 보이는지 그 버스 안에 탄 그 나이 드신 분들 뭐 학생이고 다 쳐다보고 막 신기해하고 이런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야, 정말 아이가 많이 없구나. 이 저출산에 대해서 한번 너무 심각하구나. 그래서 저출산 부분에 대한 오늘은 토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한번 보시면 자, 뉴욕타임즈에서 우리나라가 Is South Korea disappearing? 저 disappearing이라는 뜻은 사라져가고 있다. 한국 소멸하나라고 이런 칼럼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나라의 인구가 지금 감소되고 지금 아이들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심각한 거를 우리가 느끼고도 있는데 외신에서 외국이 봤을 때 이 나라 사라지는 거 아니야라고 기사가 나온 거라서 그것도 굉장히 유명한 신문이죠. 뉴욕타임스잖아요. 이래서 굉장히 심각한 거를 지금 그 사진 그 화면에 보시면은 그네 속에 아이가 없어요. 옛날에는 뭐 그 놀이터 같은 데 막 애들이 항상 기본 5, 6명, 10명은 막 놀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참 심각하다라는 그 화면을 보셨고요. 그 다음 보시면 지금 대통령 직속 뭐 고령사회연구원에서 이제 그 내놓은 대책들이 있는데 0.7명이다, 출산율이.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 쭉 내려가고 있죠. 그러면 이게 이제 인구가 점점점 내려간다는 건 뭐냐? 아까 좀 전에 말한 이 disappear, 그러니까 사라진다는 거거든요. 사람이 없어지니까. 그 다음 세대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이제 사라진다. 뭐 이렇게까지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화면을 보시면 광진구에 있는 화양초등학교거든요. 문을 닫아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라고 뭐 이렇게 문구가 나와 있죠. 플랜카드 현수막에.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가 <laughs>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초등학교가 서울에도 지금 뭐 열 몇 개가 사라진다고 하거든요. 보도에 나온 거를 보면. 근데 지방은 어떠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지금 그런 상태고, 또 다음 화면 보시면 자, OECD 38개국 합계 출산율에 따르면은 우리 한국이 몇입니까? 지금 38위입니다. 38위. 1위는 이스라엘이 2.9명이네요. 그러니까 결혼을 하면 2명에서 3명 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몇 명이냐? 그러니까 남녀가 결혼하잖아요. 한 쌍이 0.7명. 그러면은 결혼도 지금 굉장히 안 하거든요. 그럼 이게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순식간에. 되게 심각한 일입니다. 다음 이제 화면을 보시면 자, 성인 이행기가 지금 저 화면에 보시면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쭉 벌어졌죠. 이게 뭐냐, 이제 어렸을 때, 아이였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뭐 다니다가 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가고 나면 이제 쫙 이렇게 성인 이행기라 해가지고 이 사이가 너무 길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옛날에는 뭐 짝을 좀 골라서 빨리 사회생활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자립하고 나서 결혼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이 늦어진다는 거야. 성인 이행기는 만 19세 법적인 성인이 된 이후에 스스로 자립하기 전까지의 기간이거든요. 이 기간이 굉장히 요 전에 보시면 굉장히 길어졌다는 거예요. 요게 바로 붙어야 빨리빨리 결혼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경제적 독립을 하고 난 뒤에 난 결혼하겠다 이거예요. 그건 뭐냐? 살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적 독립을 가는 게 빨리빨리 되는 사회라면은 빨리빨리 회전이 되겠죠. 그런데 경제적 독립이 너무 어려워지는 지금 사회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어떤 분이 이제 대답을 하셨는데 SBS 그 뉴스에 나온 건데 경제적인 여건이 된다면 이러면서 또 뭐라고 하냐면 좋은 지원을 해줄 수 있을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우리 대표님 이쯤에서 한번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laughs> 대표님 결혼하셨나요?
네. 네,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이는? 네.
아, 저도 죄인이라 할 말이 <laughs> 없습니다.
아, 그래요? 아직.
네, 네, 네.
그러면 결혼하신 지는 실례지만 얼마나?
저희도 10년 넘었고요. 이제 뭐 아이 생각을 안 하고 살았던 건 아닌데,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경제적인 현실을 무시할 수가 없고, 제가 일을 한 30년 동안 지금까지 하면서 느낀 거는 여자들은 일단 결혼을 하면 이렇게 경력이 단절이 될 수밖에 없어요.
10년이? 네. 예. 음.
음,
저도 마찬가지겠죠.
음.
네.
만약에 아이를 낳았었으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저는 운동을 하고 티칭을 하기 때문에 그 기간 딱 제가 일을 할 수 없고 돈은 쓰지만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약간 그 경제적인 거를 무시할 수가 없는 이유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또 일을 하면서 저희 회원님들을 보면 뭐 아이가 한 명이 있든 두 명이 있든 그 아이를 교육시키고 키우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음.
음,
그죠?
현실적으로. 네.
예, 그 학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잖아요.
사교육비도 그렇고. 네. 네. 그래서 막 2명 정도 가르치는데 뭐 월 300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는 걸. 근데 그게 단발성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갈 때까지 계속 이어지는데, 네, 그런 걸 이제 보면서 과연 저렇게 아이들한테 투자를 하면서 살면서 행복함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계속 가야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면 이게 선뜻 아이를 낳아야겠다라는 결정을 하진 못하겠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학원비도 이렇게 보면은 내가 이제 일을 다니는데 아이는 낳았어요.
네.
그런데 애만 혼자 집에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럼 학원을 보내야 되잖아.
그렇죠. 네.
또 옆집에도 학원을 가.
네, 네, 네.
그럼 아이들은 어디서 만나냐?
네.
학원에서 만나요.
네. 친구를 학원에서 네, 친구를 사귀죠.
예, 학원에서 만나는데 그 학원비가 뭐 피아노, 태권도, 뭐 기본 코스를 다 아이들이 다니기 때문에 그 비용이
네.
음,
엄청나요.
그리고 이제 한두 명이다 보니까 좋은 대학에 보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뭐
그렇죠.
음,
그런 피아노, 태권도도 중요하지만 뭐 영어, 국어, 수학에 들이는 돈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음, 너무 많죠.
네.
그러니까 그 돈 나가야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음.
집. 뭐 집도 있어야 아이를 뭐 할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대한 뭐 대출 거의 많이 하잖아요.
네. 음.
그럼 집 대출 나가야 돼. <laughs> 학원비 나가야 돼. 그럼 뭘로 먹고 살 수가 없다 보니까 지금 젊은 분들이 결혼을 자꾸 또 이렇게 결혼을 하셨어도 아이를 선뜻 또 트레이너를 하시니까 아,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은 트레이너를 하시니까 또 아이를 갖게 되면 아무래도 더 좀 못 하시게 되는 게 쉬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냥 쉬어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냥 쉬어야 됩니다.
왜 다른 또 후배들은 경쟁자들이?
그래서 여자 트레이너들이 많지 않은 게 결혼하면 일단은 조금 다시 나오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 직업 자체가.
음.
그러니까
네.
그러신 것 같은 생각이 제가 딱 지금 좀 듭니다.
<laughs> 네.
어쨌든 그런 상황이시군요. 저 우리 그러면 홍조경 우리 청년을 대표하시는 <laughs> 예, 우리 홍조경님은 어떻게 결혼하셨나요?
네. 아니요, 아직 결혼은 안 했습니다.
안 하셨고.
네.
그럼 결혼에 대해서는 지금 현실적으로 친구분들이나 지금 현재 주변을 돌아봤을 때 우리나라 그 결혼도 되게 낮은데 출산도 많이 안 하잖아요. 그 친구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
그 주변을 좀 봤을 때 어떻게 다들 좀 생각들을 좀 하시나요?
네.
왜 결혼들 안 하시고 또 아이를 또 안 낳는지.
음, 네. 저는 30대 초반인데 이제 제 친구 뭐들을 봐도 몇몇 이제 결혼을 하기도 했는데 또 막상 결혼을 한다고 해서 애를 가지고 있는 또 친구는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추세가 보면은 그냥 애를 낳으면 고생길이 열릴 걸 아니까 또 들어가야 될 돈도 많고 또 뭐 신경 써야 될 것도 많은데 요즘 주변을 보면은 그냥 우리 둘이 벌어서 우리 둘이 즐겁게 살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 친구도 그렇고 그냥 좀 적적하면은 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강아지를 키운다던가 고양이를 키운다던가 그런 걸로 대체하면서 아이를 가질 계획은 많이 이제 없더라고요. 주변 친구들을 보면은. 네.
그러면은 아이를 가질 생각이 없다는 이유가 그 여기에 지금 화면에도 나와 있는 경제적인 여건이 거의 맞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이분이 거의 그러니까 결국은 돈이 넉넉하면 아이를 낳고 얼마든지 살림을 살이라 하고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뭐 직장도 쉬어도 내가 그냥 어느 정도 살만 하면은 아이 낳으면 되잖아요. 근데 당장 아이를 낳으면 이제 돈. 그러니까 아이가 돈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막막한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애를 낳으려고 하다가도 아, 우리가 이거 계산을 딱 나눠 보면은 이거 도저히 우리 이거 어렵다. 뭐 이런 심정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다음 이제 보시면 자, 신혼집 마련에 대한 비용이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고 경제적인 부담 여기 또 나오죠.
네.
음,
그 다들 인터뷰를 하면은 현실적으로 이거는 또 뭐냐면 아이를 자꾸 이제 안 낳다 보니까 국가적으로 이제 입대할 사람들이 없어져요. 군대.
음,
그래서 뭐 여성도 이제 군대 가는 걸로 좀 해보자는 지금 여론이 나오고 있고 또 어떤 여론이 <laughs> 나오냐면은 나 이거 보고서 굉장히 웃었는데 저기 부대가 없어지네. 부대가. 부대 신병교육대를 이제 없앤다.
음,
왜냐면 제가 아는 친구의 아들도 그 나온 부대가 없어졌어요. 이제 점점 줄어드니까 인구가.
음,
그리고 지금 보면은 신병교육대도 이제 임무 해제하고 저출산 여파로 입대할 사람 없어. 이렇게 애들 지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회의원 중에 한 분이 저분이 말씀하시기는 외국 군인들 젊은 청년들을 우리나라로 데려와서 일정 교육기간 한국어 시험을 <laughs> 통과를 시키면 <laughs> 해갖고 용병.
용병 아닌가요? 용병.
그래서 군대 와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봉사를 하면 시민권 주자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는요 모르겠습니다.
음,
우선 뭐 용병을 하는 건 좋은데 그분들이 정말 나라에 대한 어떤 뭐 그게 이런 좀 생각도 들지 않겠냐고요, 이게.
네.
그리고 뭐 그 비용도 만만치가 않을 거 아니냐고요.
음,
그런데 여기 보세요. 제가 이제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여기 있어요. 이게 뭐냐면 2006년도부터 17년간 320조를 썼다는 거야. 그죠? 우리나라가. 이게 여성신문에 나온 겁니다. 그랬는데 효과를 보지 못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17년간 320조면은 지금 이제 유정복 시장 같은 경우는 인천시장은 18세까지 모두 1억 원을 이제 나눠서 주겠다는 거예요. 18살 될 때까지를 1억 원을 가지고 나눠서 주겠다. 이런 이제 정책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자, 보세요. 육아휴직을 늘리고 주거 지원해주고 뭐 이런 이제 저출생에 대한 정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올해의 저출산을 위한 예산이 15조 4천억을 지금 편성을 해놨어요. 그죠? 15조를. 그러니까 15조를 요렇게 이제 쓰겠다. 뭐 촘촘하고 뭐 질 높은 돌봄 뭐 이런 교육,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뭐 주거 서비스를, 청약제도라든가 이런 거, 양육 비용은 부담을 좀 줄이겠다든가, 2조. 건강한 아이, 행복한 부모를 뭐 504억을 뭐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15조를 편성을 해놨는데 아까 지금 나왔듯이 여기 보시면 2006년부터 17년간 320조면요. 제가 이걸 나눠봤어요. 그랬더니 얼마가 나오냐면은 17년간 320조 예산 쓴 걸 나눠보니까 17년 나누면 320조 나누면 19조예요.
19조.
19조. 년.
매년 19조.
매년 19조.
아, 음,
그러면 이 19조를 가지고 출생아 수가 작년에 24만 6천 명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작년 2022년 출생 24만 6천 명이야. 그러면 연 19조잖아. 연 1년에. 이러면은 이 사람들한테 24만 6천 명을 한 24만 6천 명에다가 한 사람당 3천만 원씩 주잖아. 그러면은 7조 3,800억이 돼. 왜냐하면 19조니까 19조.
음,
1년에 연 19조 꼴 나오잖아. 아까 1년 예산이 아까 얼마였어? 15조 뭐 책정했다고 그랬죠? 15조라고 해도요. 15조까지 가려면 6천만 원씩 줘도 돼. 아니 그런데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예? 보세요. 자, 뭐 이렇게 나눠서 여기 이렇게 나눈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이게 차라리 있잖아. 이렇게 직접 한 아이를 낳으면 6천만 원 드리면
이거는 정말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게 나아요.
효율적이,
음,
예, 정책적으로는.
아니 이게
음,
네, 현실적으로.
정책적으로는 그냥 돈을 주는 게 낫다 이겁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 얘기를 한 분이 있어요. 30년 전에. 30년 전에 애 낳으면 1억. 그래서 공약이 재조명되고 있죠. 결혼하면 1억 주고.
음,
그때는 저게 좀 말도 안 되는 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여기 나왔잖아. 아, 여기 나왔잖아.
근데 지금은 현실적이고
<laughs>
그쵸. 예.
솔깃해요. 네, 맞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예.
비웃음을 샀다 이거야.
예, 그때는 솔직히 맞어요.
이게 1997년도에 이미 얘기한 거예요.
예.
음,
근데 그때부터 했어야 지금 애가 안 줄어 있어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선견지명이 굉장히 있었는데 <laughs> 선견지명이 안 된 사람들은 몰랐던 거지.
네,
자, 그럼 보세요. 그러면 비웃음을 샀잖아. 근데 지금은 다 그 막 아까 보면 뭐 1억, 뭐 1억, 뭐 1억 주겠다. 뭐 육아휴직 눌리고 죽어. 이거는 소용이. 근데 이런 분들도 나온 거야. 이제 1억을 준다. 뭐 1억
네, 네, 네,
음,
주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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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18세. 근데 이거는 18세까지를 나눠서 1억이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
네, 맞아요.
예,
효과 없고, 제일 좋은 건 아까 말한 대로 우리 저기 이 미리 선견지명을 얘기하셨던 이분대로 그냥 돈을 이렇게 주면 돼. 8천만 원씩 주면은 19조예요. 아, 그러면 19조잖아. 연 19조씩 쓴 거 아니에요. 그럼 내년은 15조라고 해도 15조면은 6천만 원씩 줘. 6천만 원. 6천만 원이면 애를 키울 수 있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럼요.
6천만 원씩 키울 수 있고 내년 예산이 657조거든요.
네. 네.
4%도 안 돼. 그러니까 얼마를 지급한다고 해도 1억씩을 줘도 4%가 안 돼요. 전체 총 657조에. 그러니까 이거 정말로 제가 볼 때 이거 좀 지금 공약 이제 정책을 많이 수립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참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예요. 꼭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마치 뭐 하고 갔냐면은 집이 이제 근본적으로 어떤 A라는 게 어떤 문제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집이 뭐 문제가 있다 이러면은 마치 이런 거 같아. 아, 집이 문제가 있다는 것이 왜 그럴까를 연구해보자, 연구비. 어?
맞아요.
<laughs> 그 다음에 집이란 무엇일까?
<laughs>
뭐 이거를 뭐 조사하는, 여론조사하는데 뭐 설문조사하는데 뭐 얼마.
네.
그래서 뭐 박사님 어디 뭐 연구소에서 이렇게 하고 집 고치면 되는데. 아, 집을 싹 바꿔서 이 집을 바꾸면 되는데 이 집이 뭘까?
음,
이게 왜 그럴까? 이거 가지고 뭐 출산 연구 뭐 해서 뭐 이게 너무 사이드를 자꾸 해서는 안 되고 정말 본질은 아까 나왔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돈, 경제적인 거. 이 젊은 여성분 얘기하는 거 보세요. 신혼집 마련 어렵다 이거예요. 그리고 애 낳으면 당장 경제적인 여건이 된다면 한두 명 낳고 싶은데 그 경제적 여건이 뭐냐? 6천만 원. 그럼 한 명 더 낳으면 1억 2천 되는 거야.
그렇죠. 사실 지금 정부에서 굉장히 다양한 방면으로 이런 정책들이 있거든요.
홍정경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신혼부부에게 뭘 지원해 주거나 뭐 병원 가면은 뭐 아이 뭐 이렇게 검사비 같은 걸 지원해 준다거나. 근데 사실 그거는 애를 낳은 뒤에 찾고 찾다가 보면은 이제 알게 되는 거지.
그렇지.
이런 지원을 해주니까 내가 애를 낳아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뭐 어떠어떠한 지원이 있는지를 다 알기도 어려워요.
없어요. 예.
이게 저쪽 부서에서는 뭐 이런 걸 지원해 준다고 이쪽 부서에서는 이런 걸 지원해 준다고 하는데 그걸 다 찾아서 혜택을 받기도 어렵고, 그냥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차라리 그런 거 없고 그냥 애 낳으면 목돈을 이렇게 딱딱딱 준다면은 그거 너무 더 효율적이고 저라도 애를 낳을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왜냐면 출생 신고해서 딱 전산에 딱 등록이 되면 그냥 딱 들어오는 거야, 그냥.
예. 예. 그게 뭔가 나라에서도 좀 축하해주는 의미도 있고, 예, 잘 키워보세요 이렇게 목돈을 주면 <laughs> 훨씬 더 제가 생각해도 애를 더 잘 낳을 것 같은데
축하해주고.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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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좀 살짝 안타까운 건 제가 이제 결혼을 다시 하면 저희 애를 낳 그런 막 욕심도 날 정도 이게 굉장히 붐이 일어날 것 같아.
그러게요. 예.
붐이 일어날 것 같아. 그래 왜냐?
예.
내가 직장 생활 또 경제적인 거 뭐 나이 드신 부모님한테 신세 안 져도 되고 애기 때문에 신경 안 쓰이게 해드려 6천만 원 탁 들어오고 더구다가 플러스 아까 같은 육아휴직 제도라든가
예. 네.
네.
또 한 1년 쉬었다 나와도 돼?
그렇죠, 그렇죠. 네.
보장해줘.
음.
이게 왜 안 되냐는 게 너무 안타까워. 내가 볼 때는 그런 게 너무 좀 속상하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대표님?
네.
애 낳고 싶으세요? 6천만 원.
현실적인 <laughs> 물론 이제 경제적인 것 때문에 좀 주저하시는 분들도 많고 다른 뭐 의견들도 많겠지만 만약에 제가 좀 더 뭐 15년 전, 10년 전으로 돌아가서 저런 제도가 있었다 그러면 뭔가 아이를 갖는 데 있어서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고 뭔가 좀 더 뭔가 결정하는 데는 굉장히 현실적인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이 들긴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당장 대표님 같은 경우도 애 낳으면은 6천만 원 일단 보장된다고 만약에 이제 발표가 됐어.
네. 음. 음. 네.
그러면 흔들린다고 이게.
이게 뭐 돈 때문에 애를 안 낳아 이렇게 결정한 건 아니지만,
네.
아니지만 불안하지 않잖아.
네, 그런 그렇죠.
일단 경제적으로 내가 직장도
뭔가 예, 그런 이유가 생기죠. 네.
트레이너 당신은 어차피 나하고 트레이너 했었으니까 고용노동부나 이런 데 제도적으로 좀 이렇게 해가지고 보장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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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뭔가 여유 있는 좀 그런 마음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이 키우면 되잖아. 마음 편하게
네.
네.
아이 키울 수 있잖아.
네.
혹시 뭐 목돈이 필요하면 또 이세 또 또 <laughs>
뭐 또 이 <laughs>
그렇게 되면 안 되지. 그런 부작용을.
아니 우리 또 홍조기 형님 상당히 다자녀를 하시려고 생각을 하시는 것
<laughs>
근데 정말 심각하다고 느끼는 게 합계 출산율이 지금 0.
같은데.
7,
몇이잖아요.
7.
이게
0.71.
예.
합계 출산율 가임 기간 동안에 애 낳을 수 있는 그 여성분들이 낳는 애가 한 명당 0.7명이라는 건데 합계 출산율이 2가 돼도 이게 지금 인구가 유지가 될 듯 말 듯
네.
유지가 될 듯 말
하거든요.
맞아요.
듯인데.
뭐 사고로 다치거나 이게 사망하는
네.
맞아요.
경우도 있고 뭐 어떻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2명이 채 안 되는데 한 명도 안 되고 지금 0.6명, 0.6명대로 지금 떨어진다고 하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이거는 진짜 국가적으로 이건 초비상사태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이 돼요.
더 떨어지죠. 비상사태예요.
진짜 가장 심각한 문제가 벌어지고 있고 이거는 진짜 국가에서 좀 지원을 가장 돈을 많이 써야 될 곳이 이런 부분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허경영 저분이 뭐 좀 황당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거는 정말 필요하고 이거는 진짜 지금 정치인들도 좀 귀담아서 이렇게 좀 적용을 시켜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절대 허황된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laughs> 오늘 녹화 시간이 다 됐어요.
네.
하여튼 오늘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저 좋은 주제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